반갑습니다. 백만 구독자 여러분, 하오르모터스 대표 담당 송동혁입니다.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어지러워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지럽습니다. 영상에 이 후덥지근함, 이 더움이 전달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에어컨이 고장이 난다라고 하면 정말 상상도 하기 싫죠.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에어컨이 안 되어서 고장이 나서 수리를 의뢰해 놓은 차량도 있을 거고, 또는 수리가 났는데 아직 수리 전인 차량도 있을 거고, 또한 이미 수리가 끝나서 잘 타고 다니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앞으로 고장 나실 분도 있겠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에어컨이 왜 고장이 날까요? 왜? 크게 한 두 가지 정도의 고장이 있습니다. 저희가 쭉 작업을 해보면 가장 많이 나는 첫 번째 문제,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문제겠죠. 어, 에어컨 시스템에 어딘가 문제가 생겨서 에어컨 가스가 누설이 되어서 에어컨 가스가 부족한 상태이어서 에어컨이 작동이 안 되는 경우, 가장 많은 경우죠. 두 번째, 에어컨에도 오일이 들어갑니다. 어떤 오일이 들어가냐? 냉동 오일이라는 것이 들어갑니다. 엔진 오일, 트랜스미션 오일, 디퍼런셜 오일, 브레이크 오일, 어, 많은 오일의 종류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을 대부분 고객님들이 잘 알고 계시고 또 잘 관리해서 잘 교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냉동 오일이 들어간다는 사실조차도 지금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거고, 알긴 알지만 언제 어떻게 어디서 바꿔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오늘 차량 아우디 에이 식스 차량이 에어컨이 작동이 안 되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. 그럼 이 차량 수리 과정을 보면서 원인 분석 수리 과정 완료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초 입고됐을 때 에어컨이 전혀 작동이 되지 않았고 갑자기 작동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에어컨 장비를 물려서 에어컨 가스를 회수해 봤습니다. 에어컨 가스가 있는지 없는지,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있는지. 하지만 저희가 점검해 본 결과 에어컨 가스가 전혀 없었습니다. 어 그러면 에어컨 가스를 넣으면 작동이 되겠구나 싶어서 에어컨 가스를 넣음과 동시에 같이, 에어컨 가스는 누설이 될 경우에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가스는 무색 무취기 때문에. 그래서 저희가 탐지할 수 있는 형광물질을 같이 가스와 함께 이 차량에 주입을 시켰습니다. 그랬더니 차량 전방에 위치하고 있는 에어컨 컨덴서에서 어, 누설이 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그러한 부분 점검하는 요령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점검하는 것은 너무나 간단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거죠. 뭐 찾는 거, 보물찾기처럼. 자, 이렇게 특수한 유브이 렌즈를 가지고 어, 형광물질이 주입이 되었고 누설이 될 수 있을 만한 부위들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 됩니다. 자, 카메라 한번 와주세요. 어때요? 보이세요? 보이면 카메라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아, 보이네. 자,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 거 보이나요? 자, 보이고 보이지 않고 보이고. 네, 이렇게 손쉽게 진단이 가능하다. 어, 손쉽게 에어컨 가스가 누설되는 부분을 이런 유브이 렌즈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만약 에어컨 가스를 보충하거나 냉동 오일을 교체를 한다라고 하시면 어, 현재 작동이 잘 되더라도 이러한 형광물질을 같이 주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 놓으신다라고 하면 추후에 어, 에어컨 가스가 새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어, 손쉽게 그리고 좀 더 빠르게 누설 부위를 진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또한 이중 비용도 들지 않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그만하고 어, 추가적인 에어컨 콘덴서, 에어컨 콤프레셔 교환과 더불어 어, 냉동 오일 교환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김 과장님께서 에어컨 콘덴서를 이제 신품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중고나 재생품이 아니고 신품, 새 제품입니다. 하지만 어, 아우디의 오리지널 파츠에 비해서 금액 대비 부품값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? 네, 굳이 오리지널 파츠를 안 써도 이렇게 합리적인 소비로 해서 어, 부품을 교체할 수 있다. 그게 부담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신품으로 교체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, 또한 정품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으로 어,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어, 에어컨 콤프레셔가 냉동 오일이 없는 상태에서 구동이 되면서 타버렸기 때문에 이 라인에 많은 잔존 찌꺼기, 오염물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장비를 이용해서 플러싱을 하죠. 이 라인을 깨끗하게 청소해 주지 않게 되면 그 오염물질들이 이 안에서 따라 돌면서 에어컨 콤프레셔나 컨덴서를 막아서 또는 그 찌꺼기들이 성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또는 이 제품들의 수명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에어컨 플러싱 중입니다. 언제까지 해야 되냐? 여기에서 이 폐유의 색상이 신유의 색상과 동일한 색상이 나올 때까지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다소 좀 배경이 어두워졌죠. 어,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깨끗해질 때까지 장비를 이용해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당장에 청소를 안 해도 크게 표시 나지 않고 작동은 잘 될 것입니다. 하지만, 어, 수명이 조금 줄어들거나 성능이 급격하게 저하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, 만약에 이러한 장비가 없는 상태에서 작업도 가능합니다. 어, 일일이 그 에어건이나 이런 것을 이용해서 라인을 청소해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꼭 장비를 사용 안 해도 가능한 작업이죠. 십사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사오 티디아이 까뚜루 모델 에어컨 작업이 이제 드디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냉동오일 및 에어컨 가스가 누설이 되었던 에어컨 콘덴서 오이엠으로 신품 대비 한 사십 퍼센트 금액의 교체를 완료하였습니다. 두 번째, 냉동 오일이 없음으로 인해서 에어컨 콤프레셔의 피스톤이 타버렸습니다. 어, 그 콤프레셔 오이엠 신품으로 교체를 하였고, 어, 센터 정품 오리지널 대비 약 오십 퍼센트 금액의 교체를 하였습니다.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나고, 어, 콤프레셔가 타면서 에어컨 라인에 오염되었던 오염 물질들은 이 장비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에어컨 플러싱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이제 시동을 걸었을 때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, 어, 큰 어려움 없이 오랫동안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단 엔진 오일, 트랜스미션 오일, 뭐 디퍼런셜 오일처럼 이러한 오일도 영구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. 어떤 관리? 어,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겠죠. 어, 보통은 이 년에 육만 킬로의 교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고가의 컴프레서라든지 이런 제품들 상당히 고가죠. 센터 기준으로 부품값이 한 삼백만 원 가까이 갑니다. 이러한 제품들 냉동 오일을 잘 관리하셔서 컨디션을 좀 좋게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